아, 네, 안녕하세요. 마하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 최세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저희는 그 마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하 프로젝트의 뜻은 MACH, 어떤 분은 이제 영문으로는 뭐 영어 발음으로는 마크라고도 할 수 있고요. 마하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market, digital asset, AI 챗봇, cryptocurrency, community, high performance 줄여서 저희는 MACH, 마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저희 프로젝트를 대표하는 특징이 있는 단어들입니다. 저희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거래소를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보통 보는 암호화폐 전문 거래소는 아닙니다. 저희가 말, 아, 마, 어, 만들고 있는 거래소는 블록체인을 이용한 AI 챗봇 기반의 피투피 자산 거래소. 길죠? 쉽게 말씀을 드리면 중고나라를 블록체인 기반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피투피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개인 간의 거래죠. 예, 사는 사람이 있고 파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산은 어떠한 자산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 거래 관련해서 중점적으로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어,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일단 피투피 거래를 저희는 많이 병렬로 처리할 수 있도록 거래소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중단 없는 피투피 거래. 사, 자산을 파는 사람과 자산을 사는 사람이 둘이 매칭이 돼서 저희들이 안전하게 중개, 사기가 없는 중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에스크로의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 저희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자산은 뭐 게임 아이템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중고 휴대폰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중고나라를 통해서 판매하고 사고, 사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 자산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크게 보면 저희들이 게임 아이템 자산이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자산이 있고 현물 자산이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이 굉장히 더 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게임 아이템 어, 자산 시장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건데 앞으로 게임 아이템 자산 시장뿐만 아니라 디지털 자산 시장, 현물 자산 시장까지 저희들이 앞으로 더 시장을 키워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많은 자산 중에서 하필이면 왜 게임을 안 하시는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왜 하필이면 온라인 게임 아이템 거래에 관련돼서 자산을 먼저 시작하려고 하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게임 시장이 세계의 중심이에요. 여기 아직도라고 써놨는데요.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보니까 온라인 게임이 아직까지도 종주국이에요. 물론 모바일, 스마트폰이 발전하면서 모바일로 많이 옮겨갔어요. 그래도 모바일상에서도 온라인 게임을 모바일 버전으로 컨버전해서 많이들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주국이고 확실히 큰 시장이 되다 보니까 게임 아이템, 게임을 하면서 그 안에서 아이템을 거래하는 시장도 동시에 열렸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확실한 게임 아이템 시장이 있어요. 우리나라 전체 온라인 게임 시장은 사조 칠천억입니다. 전체 게임 시장은 약 십일조 원 정도나 되고요. 그 중에 온라인 게임 시장, 온라인 게임 시장만 따로 떼는 이유는 뭐냐면 아이템 거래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떼는 겁니다. 중국 시장은 약 삼십육조 이천억 원 정도의 온라인 게임 시장이 있습니다. 전체 모바일 게임 시장하고 비디오 게임 여러 가지 시장까지 다 합하면 약 백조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그 중에서 온라인 게임 시장에서 주로 온라인 게, 그 게임 아이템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시장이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임을 서로 간에 게이머들끼리 서로 교환을 해요. 양자 간의 거래죠. 이 부분들은 뭐냐면 자산이, 자산이 게이머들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게임을 하면서 시간과 노력을 투여했고 내가 그 아이템을 받았을 때 내가 누군가에게 팔 수 있다라는 그런 시장이 현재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게임사는 이러한 양자간 게이머들끼리 서로 거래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게임은 나중에 게임 서비스를 접을 수가 있잖아요. 잘 안 되면. 그런데 만약에 게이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자산들을 다 인정해 놓으면 게임을 접을 때 다 물어내라고 할 거지 않습니까? 게이머들이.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진 않아요. 그런다, 그런, 그런데 비공식적으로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천 년대 초반에 온라인 게임이 우리나라에 부흥을 했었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아이템 거래를 게임사가 건드려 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대놓고 게이머들한테 우리는 이 자산을 인정하지 못합니다라고 얘기하면 그 게임 망합니다. 네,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게이머가 그걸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못 건드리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산을 서로 간에 거래하는 시장만 해도 국내에만 연 이조 원 정도 규모가 되고요. 중화권, 중화, 아, 그 중국부터 대만까지 합해서 전체가 한 사조 원 정도 시장이고요. 동남아 시장까지 포함하면 이렇게 서로 간에 피투피로 거래하는 아이템, 게임 아이템 거래 자산 시장만 약 십조 원에 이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아이템 거래 뭐 사기범도 있고, 기본적으로 카톡을 통해서 나 이거 팔아요, 나 사세요 해가지고 둘이 돈부터 보내주세요, 뭐, 뭐 나중에 아이템 보내드릴게요 하다가 보니까 서로 안 보내고, 그리고 뭐 아이템 수취해서 뭐 로그아웃하고 이런 그 뭐 그런 불, 뭐 저 아이템 거래 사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실제로 그 아이템 중개 사이트에서 조사한 연 국내 및 해외 시장 피해액만 약 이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피투피 거래를 많이 일어나고, 어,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게임 아이템도 많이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게임 아이템 사기 치시면 쉽게 보실 수 있어요. 아이템 거래 환경입니다. 이 실제로 이천십팔 년 오월 달부터 그 아이템 거래 사이트에서 나온 그 거래 내역들이고요. 그래서 이런 많은 온라인 게임들이 실제로 아이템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보시면 열 명 중에, 열 명 중에 한 한 명 정도는 게임을 순전히 아이템 거래를 하기 위해서 게임을 합니다. 네. 취미로 여가를 하는 사람들 칠십 퍼센트 중에서도 좋은 아이템 나오면 뭐 팔 수도 있고요. 예, 자기가 가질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이 많이 이제 그 과거에는 많이 진행이 됐고요. 개인 간의 아이템 거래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템을 서로 주고 많이 사고 팝니다. 그래서 저희 거래소에서 두 사람이 들어오면 저희는 중간에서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자산거래 개념도인데요. 저희가 마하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거래소가 있으면 예를 들면 누군가가 파는 사람이 게임 아이템을 팔아요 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만 원짜리 아이템을 파는데 현금으로도 받아요. 그리고 마하코인으로도 받을 수 있고 비트코인 혹시 있으시면 비트코인 만 원어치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이템 조건을 올립니다. 그러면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중 그 조건 중에서 여러 가지 조건 내가 어떤 걸로 사겠습니다 라고 오죠. 보통 피투피로 거래를 하면 누군가는 사기를 칩니다. 그래서 저희 마하거래소에서 둘 다 회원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케이와이씨, 그러니까 회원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갖고 있는 상태에서 두 사람을 초청을 합니다. 서로 사겠다 팔겠다 매칭이 되면 그러면 저희 쪽 거래소에서 서로 거래를 하는데, 먼저 바이어, 사는 사람 입장에서 얼마, 만 원짜리 마하를 사겠다라고 하면 마하코인 만 원어치를 저희가 입금을 받고 직접 주지 않고 저희가 갖고 있어요. 그리고 파는 사람은 우리가 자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저 사람한테 넘기세요라고 해서 게임상에서 만나서 캐릭터로 넘깁니다. 그래서 파는 사람도 잘 보냈어요, 사는 사람도 잘 받았어요 라고 두 만족스러운 버튼을 두 개를 누르게 되면, 그러면 저희는 그것을 믿고 수수료를 떼고 이쪽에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래가 완료됩니다. 자, 게임 아이템도 마찬가지고요. 어떠한 자산이라도 마찬가지예요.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마하코인인데, 마하코인은 수수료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아이템 거래를 하든 어떠한 거래를 하든 거래를 자주 하는 사람은 마하코인을 홀딩하고 있으면 안전을 담보로 저희 쪽에서 거래를 얼마든지 많이 할 수 있어요. 비용 없이. 예. 저희가 현금 거래를 하게 될, 현금 거래도 가능합니다. 현금 거래할 때는 저희가 수수료를 좀 많이 떼고요. 상품권, 예를 들면 문화상품권이라든지 해피머니라든지 중고등학생들이 요새 많이 쓰거든요. 그런 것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지원을 합니다. 네. 저희가 실제로 개발 중인 메인 화면 프로토타입이고요. 두 가지 큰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가지만 알아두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주구장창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챗봇. 이 에이아이 챗봇의 기능은 뭐냐면 자산을 팔 때도 손쉽게 등록 화면을 굉장히 편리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사용자들이 중앙에 저희 에이아이 챗봇이 물어봅니다. 자산을 등록할 때. 그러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다 보면 저희가 자산을 손쉽게 등록을 할 수 있고요. 체계적으로 등록이 됩니다. 디비에 쌓입니다. 그래서 사는 사람이, 중요한 건 사는 사람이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어, 내가 직접 뭐 거래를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 찾아보잖아요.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간단해요. 사는 사람이 예를 들면 나 어떤 어떤 게임에 어떤 어떤 아이템, 어떤 어떤 서버에 있는 뭐 리니지 십일 건물 뭐 사고 싶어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저희가 디비가 에이아이 챗봇이 디비를 다 뒤져서 가장 맞는 매칭이 되는 아이템을 찾아줘요. 그래서 파, 사는 사람한테 alert을 줍니다. 에스엠에스로. 당신이 찾는 자산이 나타났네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 사람이 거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팝니다 하고 삽니다를 둘이 우리 회, 어, 거래소로 초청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거래도 아, 중앙에서 저희 에이아이 챗봇이 중앙에서 거래를 해줍니다. 사는 사람하고 파는 사람이 서로 입장을 하고요. 자, 둘이 마지막으로 뭐 물건 흥정을 하세요. 흥정이 완료됐으면 거래하기를 누르세요. 그리고 자산이 입금을 해주세요. 자산이 입금됐으니까 아이템을 넘기세요. 아이템을 잘 넘겼으면 버튼을 눌러주시고 네, 거래가 완료됐군요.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예, 없어집니다. 이 카톡창을 없어집니다. 그게 저희가 Virtual Trading Room이라고 해서 브이티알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다섯 가지 그 기술이 있고요. 블록체인, 에스크로 시스템을 위해서 저희는 블록체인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챗봇 기능이 있고요. 브이티알, 방금 말씀하셨던, 아, 말씀드렸던 예, 브이티알 기능이 있습니다. 에이티에스 기능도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어, 중국에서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어떤 자산을 팝니다. 샤오미 핸드폰을 팔아요. 중고로 라고 했을 때 만약에 한국 사람이 중국에 있는 어떤 자산을 사고 싶다라고 하면 자동으로 중국어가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는 사람이 한국어다 라고 하면 자동으로 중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옵니다. 그게 에이티에스 기능입니다. 네, mainnet으로 저희가 예, 나중에 지금은 이알씨 이십 기반이고요. 나중에 다이오스 mainnet으로 넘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마하 거래소의 가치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안전거래하고 중개 수수료가 무료라는 부분, 물론 마하코인으로 거래했을 경우에는 그렇고요. 기타 자산으로 거래했을 경우에는 일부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거래소를 운영하면 하면서 운영 비용으로 사용할 그런 수수료는 있고요. 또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현금도 가능하고 암호화폐도 가능하고 문화상품권 등 여러 가지 통화를 지원을 할 겁니다. 또 부정거래 체크 기능도 있고요. 저희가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 기록을 남기기 때문에 혹시 사기 거래가 일어나면 케이와이씨 회원 정보와 블록체인의 사기, 아니 그냥 거래 내역을 저희들이 경찰서로 넘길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적법한 절차에 거쳐서요. 자, 그러면 마하 거래소의 가치는 그렇고요. 마하 코인의 가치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거래소에서는 네 가지의 거래를 가능합니다. 마하 코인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 네, 아무런 수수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희 거래소에서만큼은 마하코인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는 훨씬 더 낫죠. 네. 중요한 부분들은 두 번째입니다. 이 일, 하나의 코인당 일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스테이블형입니다. 네. 저희는 일, 어, 일 코인당 일 달러의 가치가 있는 건데 이 부분들은 뭐냐면 일 달러는 일 코인이다라는 어떤 자산이 확고한 그런 개념이 있으면 그 부분들은 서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아, 사는 사람의 어떤 피투피 거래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거를 뭐 따로 보태서 어떻게 해주거나 하는 부분들이 아니고요. 예, 그래서 우리 거래소에서는 중심적으로 일 달러는 일, 일 달러는 일 코인이다, 예, 일 마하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중심을 잡고 가려고 하는 겁니다. 네. 브이티알 거래 지원은 마하 코인일 경우에는 저희가 현재 브이티알 지원이 되고요. 되게 편리하게 할 수 있고요. 수동으로 다른 것도 거래는 가능을 합니다. 철저하게 저희들이 통제되는 코인들이고요. 그리고 보유 기반, 아, 마하 코인을 많이 받고 또 회원가입이 되면 될수록 거래소에서 많이 거래를 많이 하면 할수록 여러 가지 이벤트를 예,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기존에 있는 게임 코인들도 많이 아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만 해도 예, 왁스 코인도 있고 아소비모 코인, 뭐 여러 가지 브릴라이트 코인도 있고 엔진 코인도 있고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하고 그러면 마하 코인하고 뭐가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존에 있는 코인들은요, 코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제휴사, 게임사들이 많이 필요했죠. 게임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예, 많이 이제 그 제휴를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생태계가 많이 커집니다. 그런데 요새는 그렇지 못해요. 왜 그러냐면 제휴사, 예를 들면 엔씨소프트에서 만약에 그 뭐 제휴를 해가지고 코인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경쟁 회사, 게임사들은 엔씨소프트의 코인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네들이 코인을 또 만들거든요. 그죠? 그래서 엔씨소프트에서 만약 코인을 만들었다고 하면 넥슨이나 넷마블 이런 데서는 코인을 안, 어, 제휴를 해주지 않습니다.
저희는 어, 기존에 있는 게임사하고 제휴사 이런 부분들의 제휴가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임 자산은 게이머의 것이고 게이머가 알아서 둘이 거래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네, 그거를 우리 거래소에서 얼마만큼 많이 거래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제휴사를 많이 모으는데 비용을 많이 지출할 필요가 없고요. 게이머들이 얼마만큼 우리 거래소를 통해서 편리하게 거래를 많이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저희는 집중적으로 네, 커뮤니티 형성이라든지 이런 쪽에 많이 예, 그런데 이제 그 마케팅을 많이 예, 투입할 예정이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일부 게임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게임 코인들을 일부 게임 한정, 제휴된 게임을 한정하는 유통 코인이라고 보시면 저희는 게이머들의 자산을 게이머들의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전세, 아, 전 게임, 게이머가 원하는 거래할 수 있는 게임 아이템 어, 거래용 어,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팀을 잠깐 소개하면요. 네, 제 사진이고요. 네, 삼 년 전 정도 사진인데 너무 젊게 나왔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뭐 아까 멋진 발표를 해주셨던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들은 어, 아까 그 다이오스의 메인 개발자들이 저희 뎁도 같이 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어드바이저로 아까 다이오스의 어, 다이브, 예, 다이오스 플랫폼 의장도 저희 어드바이저로 들어와 계시고요. 또 여기 어드바이저 뭐 어, 정주필 씨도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고, 네, 정민아 씨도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또 대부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드바이저로 저희 게임사 대표님들도 많이 계시고 또 많은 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 아이템 거래소를 운영하셨던 분도 저희 쪽 예, 거래를 잘할 수 있도록 어, 많은 조언을 실제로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저희 코인은 전체가 토탈 이억 개를 발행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chainb를 통해서 IEO 진행 중이고요. 아이오는 저희가 사십 퍼센트 팔천만 개 정도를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기관 투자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받았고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프로젝트 팀이나 어드바이저, 창립자 이런 부분들 회사 보유분을 빼면 실질적으로 시장에 유통하는 코인들은 일억 천만 개입니다. 예. 일억 천만 개면 굉장히 많, 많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까 처음에 아까 제가 소개했지만 게임 아이템 자산 시장만 연 십 조고요. 그 다음에 현물 중고 자산 시장만 보더라도 한국 이십 조, 일본 오십 조 굉장히 많습니다. 예, 앞으로 점점 나가야 할 방향이고요. 디지털 자산 시장은 너무 많아서 집계가 불가능합니다. 거기에 대비 저희들이 circulating하는 천, 어, 일억 천만 개는 일 달러에 천백오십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천이백육십오억 정도. 예, 그래서 점점 시장이 앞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우리 거래소가 점점 네, 올라가면, 어, 그 발전하면 할수록 네, 점점 값어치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마하코인의 investor는 benefit이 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현실적인 부분들이죠. 저희들이 마하코인, 마하 거래소를 오픈을 할 때 실제로 아까 일 달러에 일 마하를 pegging해서 이 사람한테 팔 겁니다. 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사람한테 판매가 하고요. 이 사람은 물론 사전에 판매하는, 아이템을 판매하는 사람이 마하코인을 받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희 마케팅의 몬, 어, 온 마케팅의 어떤 그 전략은 이 마하코인 아이템을 거래할 판매자들을 많이 찾아서 빨리 circulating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많이 찾았고요. 아이템 거래를 하는 사람들을 많이 저희 쪽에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게 될 겁니다. 네, 이 사람들이 마하코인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네, 바이어 입장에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하코인을 누군가는 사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 사서 들어올 때 저희가 거래소에서 마하코인을 일 달러에 네, 한 개씩 판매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사전에 IEO에서 물량에서 사셨던 초기 투자자분들은 저희들 거래소에서 원하시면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먼저 대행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한테. 네. 마하코인의 holder의 benefit입니다. 자, 판매를 하셔서 처음에 stable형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더 싸게 살 수 있을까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자, 그러면 어쨌든 일 달러에 사든 아니면 더 싸게 사서 어떻게 하든 어쨌든 holding을 했을 경우에 어떤 benefit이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일, 일억 천만 개의 마하코인 발행량이 항상 고정이 돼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임 아이템 거래 시장부터 시작해서 디지털 자산 거래 시장, 현물 자산 거래 시장 점점 시장을 키워나가면서 저희들이 거래소에서 많이 받아들일 거고요. 그런 시장들을. 그리고 또 국내 시장, 해외 시장, 또 해외 시장 계속 개척을 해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 코인의 발행량은 항상 고정이 돼 있죠. 예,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마하코인의 가치는 점점 더 올라갈 거라고 예, 저희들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로드맵입니다. 저희들이 예, 백서가 나오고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예, 십이월 십구일부터 chainb를 통해서 IEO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이오는 저희가 한 코인당 삼십 센트로 지금 진행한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가 그 대부분의 어떤 코인 프로젝트, 프로젝트처럼 아, 이렇게 meetup을 가지고 자금을 모아서 열심히 이제부터 해보겠습니다가 아니고 지금 거의 close beta 단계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과 내년 일월 십사일 날 저희 거래소가 클베를 시작을 합니다. 오픈을 하게 될 거고요. 그때 아이템, 게임 아이템 거래부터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마케팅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천십구 년 이큐 정도 되면 저희들이 다른 아이, 게임 아이템을 넘어서 다른 시장으로 진출을 많이 하게 될 거고요. 나중에 아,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mainnet이 런칭이 되면 예, 저희들이 mainnet으로 옮겨 탈 예정에 있습니다. 전체적인 좀 더 큰 중장기적인 로드맵을 보시면요. 저희는 맨 끝에 보시면 블록체인을 이용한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토탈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되는 게 저희의 꿈입니다. 그렇게 진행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